브랜디, 페퍼, 하이, 사랑해.
와, 어제 가을이었는데 이렇게 눈이 오네요. 와.
30km 이상 속도로 몇 대 돌아가 있었죠.
아, 지상이 아무도 안 됐어. 아싸, 그러니까 못 뺀다니까. 지금 차 빼면 안 된다니까.
너 그 신발 그거 안 될 텐데.
아니, 안 졌잖아, 그래도. 페퍼 이리 와.
아, 그래, 불난다 걸어가.
절로 가자, 엄마. 우리 저길로 가자.
그래, 그게 나 안전한 데로 가. 못 따라갔다가는.
<laughs> 미쳤다. 아, 미쳤어.
눈이 이렇게 무서울 때도
잘못하면은 미끄러워지겠다. 엄마, 우리 저거 나무 부러진 거 구경 가자.
어딨어?
저 정문나무, 정문나무.
그쪽에? 어.
<gasps> 엄마, 이 차 어떡해? 엄마, 이 차 어떡해? <laughs> 어떡해?
이리 와요.
재난이다, 재난.
아, 이제 아저씨도 고생이 많으시네.
안녕.
안녕하세요.
어디로 가셔?
커피 사러요.
아유, 힘들어서 어떻게 아저씨.
커피 사러.
<laughs>
<laughs>
아이고, 어떡해. 일로는 못 건너고 일로 쭉 가야 되겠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유, 하루 종일 고생하셔.
예.
나무가 엄마, 나무 부러졌어. 나무가 부러져서 막혔어, 길이. <laughs> 가자. 자, 잠시만요. 길이요. 오, 엄마. 지금 공원에 왔는데 어느 분이 길을 내놓으셨어. 페퍼가 눈 안 밟으려 그래요. 너무 많이 쌓여 있으니까. 아, 잠깐. 아, 이게 길이 없네. 길이 없다. 길이 없음. 아니, 지금 무슨 일이야. 페퍼, 이거 뭐 어떡해? 나 어떡해? 들어가는 길이 이렇게 돼갖고. 잠깐만. 이리 와봐. 이리, 여기, 이리.
난리가 났죠? <gasps> 눈이 엄청 쌓였다. 미쳤어. 여기 아무도 못 밟았어요. 왜냐면 너무 많이 쌓였기 때문에. 페퍼 가봐. 저리 가, 들어가봐. 들어가봐. 와, 지금 어느 정도 쌓였냐. 와, 미쳤는데? 와, 저 펜스가. <gasps> 페퍼야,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가 보자. <laughs> 던져볼게. 던져. 다리가 없어졌어요. 저기 있잖아. 갖고 와. 갖고 와. 가져와. 이리. 이리. 갖고 와. 빨리. 어이. 가져와. 아휴. 에치. 이리. 갖고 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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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다시, 다시. <laughs> 아이고. 와, 내 신발. 보이세요, 이거? 발이 이렇게 들어간다고. 이만큼이 왔다고. 와, 부산이랑 대구 사시는 분들 눈 안 왔다는데 눈 구경 시켜드리겠습니다. 가자. <laughs> 지금 가슴까지 와가지고 페퍼 못 들어가요. 뭐야, 약간 낭만. 와. <laughs> 아이고. 밑에 공 가져와. 가져와. <laughs> 자, 언니가 던져줄게. 언니가 던져줄게. 어머, 지금 눈이 와 또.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옳지. 제가 독감에 걸려가지고 지금 독감 조심하세요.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열이 안 떨어져가지고 조심하세요. 우리 또 어디 가냐면 멀리 가는데 눈이 많이 왔다 그래가지고 <laughs> 아니 지금 대설 이 정도를 바란 건 아닌, 갑자기 <laughs> 대설주의보가 내려요. 지금 미쳤거든요. 지금 어떡해? 미쳤고요. <laughs> 와, 눈이.
미쳤고요. 지금 펜션 가는데 우리 펜션 입구까지 들어갈 수 있나? <laughs> 눈을 헤치고 가고 있어.
못 올 것 같아.
올라갈 수 있어요?
아니, 못 내려올 것 같아. 그렇지 않아? 너네는 미끄러보지 않아서 몰라. 난 뒤질 뻔했. 나 무서운데?
와.
고생한 보람 있지, 근데 이쁘지?
어.
하나, 솔직히 얘기해봐.
하이! 하이! 하이!
까지 들렀는데 썰매가 저기 있다는 거야. 그래서 썰매가 어딨나요? 그래서 썰매 저기 있대. 이게 이거밖에 없나요? 이거밖에 없대.
아니, 목욕하는 데 아니냐고.
근데 최대 40km야.
어떡하지?
네, 차가 쭉 미끄러지는 거야.
언니가?
어. 거기 나 너무 무서워. 나 지금 차가 내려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 무서워 죽겠어.
조용히 좀, 조용히 좀. <laughs> 어디까지 가? 야, 어디까지 가? 나도 해볼래.
어, 타봐! 어디까지 가? 어머어머!
고! 오!
어디도 무슨 아크릴로 막 나오고.
맞아. 너무 비슷해.
근데 그래도 이게 이니셜 이게 되게 고급지고. 네. 최근에 다시 저번 뭐 1년 전인가? 2년 전이다. 6대 4로 나왔어. 그러니까 어쨌든 난 I 비율이 좀 더 높아. 근데 내 MBTI가 I 중에 가장 E 같은 MBTI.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I랑 E는 계속 어쨌든 둘 다 뭐 보통 사람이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있는데.
딴 게 만지지 말라는 거네.
어, 불쾌.
근데 저 정도가 다야? 막 오진 않네. 만지지 말라고.
만지라고 그러던데, 페퍼가?
리즈.
왜 또? 알았어, 안 만질게.
얘가 거슬려 지금.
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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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조용히, 이리 와, 이리 와.
야, 잠깐만, 나 이렇게 넘겨줄 테니까 한 번만 찍어줘.
어, 아니야, 찍어.
어, 놀래라. 야, 길바닥.
<laughs> 야, 길바닥 출신. 야, 비싼 여기 올라오지도 못하고 저거.
Street. Street high. 좋아. 엎드려. 하이, 앉아.
찍었어, 내가.
하이라이트를 이거 모니터를 찍은 거야?
찍었어, 내가. 어, 너무 자랑스러워서. <laughs> 이게 나고 피가 이만큼밖에 안 남았는데 내가 살았어. 여기 숨어 있었어, 이 새끼가. 내가 잡았지. 피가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 또 이제 피를 채웠고 내 동생은 죽었고 이 새끼 하나 잡고 그리고 또 이제 가다가 뒤에서 또 싸가지고 이 새끼가 잡았지 또. 내가 막 이제 먹고 있는데 쟤들끼리 싸우다가 죽은 거야.
응.
그래서 1등 했어.
대단하다.
7kill.
잘했네.
잠깐만 기다려봐. 아, 뭐야. 하이랑 리즈랑
울고 있었어? 아, 진짜? 눈치 없게 왔네.
고추자랑.
동생 잡돌이 하러 와야지.
다리 들어서 보여줘. 뭘 어필하는 거예요?
저희 애가 좀 적극적인 편이에요. 어, 맡았는데 별로였나 봐.
애기 때부터, 그러니까 애기 때부터 kenneling을 해놔가지고 그런지.
근데 내가 그
자, 시작해보셔.
응. 그러면 이제 인영 언니 먹자. 자.
어, 방어 되셔?
안 되지요?
나도 이거 방어 해야 되셔?
응.
그러셔.
할 수 있으면. 아, 금방 끝나겠네. 응. 어. One card! 내가 이겼으셔.
조건가 봐.
조건가 봐.
나 갈게요.
홀로 어떻게 이겨?
자, 여기 침대를 각자.
왜 수건 입지 않아?
망령처럼 따라다니는.
<laughs> 이것도 내 침대에서 가져온 거예요. 잘 잤죠? 다 정리를 해야 돼.
마음에 드나 봐. 응. 계속 유지한테만 줘봐. 시루는 뭐 어떻게 할까 봐.
발물이 치려고.
알았어, 알았어. 이거 뭐야? 찍히고 있었잖아. 응. 열심히 해줘야 돼.
하야! <laughs> 철조망까지.
와, 썰매 타는데 진짜 끝까지 내려왔어. 아.
고! <laughs> 니네가 왜 가? 어디까지 가? 와, 그 정도면 철조망이 박은 거 아니야? 어디 저기까지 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잠깐만. 이게
어.
여기를 잡아.
어디?
옆에를.
어. 옆을 잡고.
그리고 내가 길을 내놨잖아.
어.
옆을 잡고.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뒤쪽에 앉고 그 다음에 다리를 올려. 그리고 양옆을 잡아. 아니야, 양옆을 잡아. 아니. 아니. 그렇지, 그렇지.
여기 있어, 여기 앉아. 옳지? 귀엽다.
양옆에 잡아. 저기까지 간다. 저기까지 간다고. <laughs> 저런다니까. <laughs> 귀여워. 애들이 힘 빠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인간이 힘 빠져.
페퍼 집에 가고 싶어요.
페퍼 어디 있는데?
차 옆에 있어. <laughs> 축하해요. 하이 일로 와. 하이 안 돼. 저기로 올라가. 엄마 차 어디 있어요? 가자, 가자. 다 왔다, 공주야. 공주님, 잤어요? 고생했어. 집에 가자. 잘 놀았어요?